기다리고 있었냐? 응, 거기서 일광욕 하고 있었어? <laughs> 발라당 하고 싶어? 응, 진주 밥 주고 온다, 아가랑. 가자. 얼른 가서 나 일이 많아. 그래서 30분 일찍 나온 거야. 얼른 갈 거야. 얼른 오세요. 어르신도 배추 건져놨네. 얼른 와. <laughs> 어디로 갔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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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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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 치치치치. 얼른 가자고. 얼른 가, 얼른 가. 탄박질로 가. 슉, 슉. 얼른 와. 얼른 와. <laughs> 상추 뜯으셔요? 예. 또 누구 드리려고? 예. 아. 아삭아삭 맛있겠네. 다녀오셔요. 어이구, 세상에. 뭔 일이 돼? 유기묘 공주. 크림이. 어? 집 잘 보고들 있었네. 어이, 삼색공주, 저거 공주 삼순이. 똘망아. 뭐하니, 너? 아이고, 콩이. 아침에 수도가 얼어갖고 안 틀어지더만 틀어지면 제발. 좋게 덮어도 오네. 꽁꽁 잠갔는데도. 아, 텅텅이도 얼른 내려와라.
거울공주 뭔 애교를 떨었어. 누구한테? 크림이한테 장난을 거는 거지? 똘망아 귀찮아대. 응? 통통이 삼순아, 미인계 클레오파트라라고 지어줘야 된디. 삼순이 코봉이 왔어. 오랜만이네. 며칠 만에 보네. 앵경도 왔어? 앵경 너희들 혹시 김장 도와주러 왔냐? <laughs> 오늘 단체로 또. 콩이야, 그 밑에 집 가지 마라. 아직도 농약내가 좀 덜 가셨어. 속이 미식거려. 어저께 배추 간친데 아주 속 뜨거워서 혼났다. 며칠이 지나도 냄새가 가시더라. 크림 얼음 녹았니? 저거 따뜻물 해놓은 거 먹으면 될 것인데 그래도 저거 다 녹여놓고 갔는데 두 번이나 새벽에 물 끓여서 5시에 끓여갖고 미차 못 주고 내가 이래분이라고 6시 넘어서 한 번, 7시 나가면서 끓이고 두 번이나. 수도꼭지가 이렇게 덮어놔도 얼어보만 물 나온가 모르겠다. 어찌까 물 안 나오네. 감사합니다. 물 나온다. <laughs> 거기 들어갈 거야? 어, 물 나온다. 소금이 사만데 튀었네. 한장하겠네. 오늘 물 얼른 더 춥기 전에 싹 씻어줘야 쓰겠다. 밑에 집 가지 말라기도 이놈 새끼들이. 노인네가 죽을라면 곱게 죽지. 뭔 놈의 약을. 이사 올 때부터 농약 쳐서, 아니 치약 쳐서 애들 많이 죽여놓고 한 나 이사 오기 전부터 그렇게 하는 게 생활의 습관이니까. 애들 양미개에서 죽인 것이 일인가. 애들이 밥을 달래 죽을 달래 묵었으면 똥을 싸야지. 그러면 똥구녕을 말뚝 박아서 막어놔. 할미 이마에다 대고 방구를 뻥 끼버려. 빵꾸 나버려. 당연히 고양이는 똥 싸면 흙에다 똥 싸지. 맨날 똥 싸도 나는 치워주고 냄새나면 콧구녕 한번 들어 마시고 물청소 한번 하면 되지. 사반데 이렇게 똥 싸놓고 그냥 오줌 싸놓고 냄새나면 콧구녕을 막고 궁시렁거림시렁 사는 거지.
꽁아. 자기들은 똥 안 싼갑어. 똥구녕을 다 막아버려야 해. 당연히 사람이나 동물이나 묵으면 싸야지. 다 먹었냐 그새? 응. 다육이는 썰이 먹고 다 얼어 죽어버렸다 이제. 초토화되어서 꼴까닥 가본다 골로. 다른 데는 시골집에만 가보면은 잘 살고 있더만은 방에서만 살던 것이라 그런가 봐. 공주야, 여기 공주. 너그 주인 상추 뜯은데 오후에 지인 나눠주신다고 뜯어다 싸먹으라고 혼자 뭔 맛으로. 삼순아, 우리 사촌 언니 이름이 삼순이 땅게. 거울공주 삼순이, 덕순이, 또 누구냐, 희자, 또 봉순이, 이름 다 나오네. 촌시로와 우리 집 식구들 이름은. 우리 동생 이름은 일순이, 올케 언니도 일순이, 여경이 막내 여동생. 걔는 개명해서 이름이 여경이라 이뻐. 나도 말 못이여. 한바꽃만 생각하면 돼야. 콩이, 코봉이 지나가도 십이다 우리 유기묘 공주.